9월 세 번째 주 비트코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사토시가 돌아왔을까라는 소식입니다. 9월 20일 금요일 15년 전인 2009년 1월 29일에 채굴된 비트코인이 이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이 소개된 지 1년도 지나지 않은 15년 전에 채굴된 비트코인으로 2024년인 오늘날까지 한 번도 이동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체된 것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란 사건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일부 사람들은 사토시가 다시 돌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사라졌다고 알려진 사토시가 다시 돌아온 것일까요? 비트코인은 2008년 10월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인 또는 단체가 작성한 백서를 통해서 처음으로 세상에 소개되었는데요. 실제로 비트코인이 구현되고 네트워크가 운영되기 시작한 시점은 2009년 1월 3일입니다. 그리고 사토시가 사라진 2010년 12월까지를 비트코인 역사에서 사토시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 시대에는 네트워크 참여자가 적었기 때문에 사토시가 주된 개발자이면서 채굴자로 참여했지만 누구나 채굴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토시가 채굴한 블록들 뿐만 아니라 사토시가 아닌 사람들이 채굴한 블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르지오 러너라는 한 데이터 분석가는 사토시가 채굴한 블록과 사토시가 아닌 사람들이 채굴한 블록을 구분하기 위한 데이터 분석을 했는데요. 여기서 분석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파토시 패턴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파토시 패턴은 사토시가 채굴한 것으로 추정되는 블록들에서 나타나는 특징들로 사토시가 채굴한 것으로 추정되는 블록을 파토시 블록이라고 합니다. 파토시 블록은 비트코인 블록 데이터 중 하나인 nonce 값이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블록들과 구분하기 쉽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토시가 채굴한 블록에서 생성된 비트코인이 이체됐다고 하면 이 블록은 파토시 블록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체된 비트코인은 파토시 블록에서 채굴된 블록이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토시가 다시 돌아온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파토시 블록이 사토시가 채굴한 블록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사토시가 다시 돌아올 일이 있을까요? 사토시가 돌아온다면 사토시가 채굴한 것으로 추정되는 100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도할까요? 사토시가 돌아와서 비트코인을 팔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은 사토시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발명한 것이 아니라 무제한으로 발행되는 법정 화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희소성을 가지면서 범국가적인 인류 최초의 디지털 화폐를 만들기 위해 발명한 것입니다. 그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비트코인을 만든 것이 아니라는 점은 비트코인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과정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제네시스 블록이 채굴된 이후에 다른 피어가 네트워크에 참여하기 전까지는 블록을 채굴하지 못하도록 했고 처음에 생성된 제네시스 블록의 채굴 보상은 사용하지 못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공개되기 전 창시자로서 얻게 되는 특권이나 pre-mining을 없애기 위한 노력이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0년 사토시는 자신이 없어도 어느 정도 비트코인 개발과 운영이 잘 동작한다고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의 개발과 운영에서 손을 뗐습니다. 그런 그가 깜짝 등장할 만한 동기가 없을 뿐더러 돌아온다고 해도 이미 그 없이도 14년 동안 잘 동작하고 있는 비트코인에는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비트코인 결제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9월 19일 트럼프는 미국 뉴욕에 위치한 펍키라는 이름의 펍에서 미국 대통령으로는 최초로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더 놀라운 소식은 트럼프가 라이트닝 지갑을 사용하여 1, 2초 내로 비트코인 결제가 되는 것을 직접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수초 내로 비트코인 결제가 되는 것을 본 트럼프는 이곳은 정말 멋있는 곳이다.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 햄버거는 crypto 버거다. 라는 반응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날 약 165만 사토시를 지불했는데요. 이는 달러로 환산하면 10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130만원어치를 결제했습니다. 트럼프가 결제한 가게 주인에 따르면 그는 12.5달러짜리 스매시버거 50개, 3달러짜리 제로콜라 50개를 구매하고 여기에 세금과 팁을 포함하여 총 165만 사토시를 지불했다고 했습니다. 이날 트럼프가 사용한 지갑은 스트라이크 지갑으로 월렛 오브 사토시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라이트닝 지갑 중 하나입니다. 이 가게는 맨해튼 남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패션의 거리 소호와 뉴욕대학교 근처에 있는 곳으로 예전부터 비트코인 결제를 받았고 종종 비트코인과 관련된 토론이나 행사를 주최하고 있었습니다. 구글 평점도 4.8로 높은 편이라 뉴욕을 방문할 일이 생기면 한 번쯤은 방문해서 트럼프가 비트코인으로 결제한 스매시버거와 제로콜라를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남아시아 국가인 부탄이 비트코인 13,000개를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국가와 기업, 기관의 비트코인 보유 수량을 조사하는 아캄 인텔리전스는 부탄이 13,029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는 전 세계 국가 중에서 네 번째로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것으로 부탄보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국가로는 미국, 중국, 영국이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부탄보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국가들은 개인으로부터 압류를 하여 비트코인을 획득한 경우지만 부탄은 국부펀드 역할을 하는 국가 소유 투자 회사인 드러크 홀딩스를 통해서 2021년부터 비트코인 채굴을 해왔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부탄의 수력발전소 기반의 비트코인 채굴장은 수도인 팀부에서 약 13km 떨어진 에듀케이션 시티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하고 비트코인을 매일 하나씩 구입하는 엘살바도르보다 부탄이 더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엘살바도르는 9월 17일 기준으로 5,749개를 갖고 있어 부탄에 비하면 절반도 되지 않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탄이 비트코인 채굴 산업에 뛰어들 수 있는 이유는 부탄의 핵심 산업 중 하나인 수력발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탄은 히말라야 고산지대에 위치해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수력발전에 용이하고 험준한 산악지형으로 인해 3만 메가와트의 수력발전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바탕으로 부탄은 2023년에 비트코인 채굴 서비스 회사인 비트디어와의 파트너십을 맺고 채굴장을 건설하여 지난해 7월부터 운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비트디어는 드럭 홀딩스와 협력하여 2025년 상반기까지 부탄의 비트코인 채굴 역량을 6배 증가시켜 600메가와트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부탄이 국가 단위에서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확장하고 있다는 소식이 의미하는 바는 국가 단위에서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선점하기 위한 움직임과 디지털 금융 산업의 핵심인 비트코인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비트코인 채굴자를 내쫓은 노르웨이 주민들이 전기세 폭탄을 맞게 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지난 토요일 노르웨이 하드셀의 스토크 마르크네스 지역에 위치한 비트코인 채굴 기업이 떠난 뒤에 지역 주민들의 전기세가 20% 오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드셀은 노르웨이 북부의 노를란 주에 위치해 있으며 스토크 마르크네스는 하드셀 지역의 행정 중심지입니다. 3년 전 하드셀 지자체에서는 크립토볼트라는 노르웨이 기업에 비트코인 채굴 허가를 내줬습니다. 크립토볼트는 그 지역의 전력 공급자인 노라넷으로부터 수력과 풍력 발전소로부터 생산된 친환경 에너지를 공급받아왔습니다. 하지만 크립토볼트가 운영하는 채굴장에서 돌아가는 9,500대의 채굴 장비들과 냉각을 위한 팬이 발생시키는 소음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지속적으로 민원을 제기해왔습니다. 그 결과 지난주 토요일 크립토볼트는 약 3년 만에 잠정적으로 채굴장을 폐쇄했습니다. 하지만 채굴장의 폐쇄는 지역 주민들에게 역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채굴장을 위해서 전기를 생산했던 전력 공급 기업이 기존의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20%의 요금 인상을 단행한 것입니다. 전력산업은 생산량이 증가할수록 평균 비용이 감소하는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대량의 전력을 소비하는 소비자가 존재한다면 저렴하게 전력 공급을 할 동기가 생기지만, 만약에 그 소비자가 없어진다면 전력 생산을 중단하거나 남아있는 소비자에게 비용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이익을 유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역 주민들은 비트코인 채굴자를 쫓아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동안 자신들이 저렴하게 공급받고 있던 전기요금에 대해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노르웨이의 이러한 이야기는 이웃나라 핀란드와는 대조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핀란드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에서 발생한 열 에너지를 지역 난방 에너지로 공급하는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데이터 센터와 같은 대규모 시설의 지역 도입을 두고 갈등이 빚어지는 상황에서 디지털 인프라 시설이 저렴한 전기요금이나 저렴한 난방 에너지 공급과 같은 다양한 혜택을 통해서 지역 커뮤니티와의 상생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는 노르웨이의 사례였습니다.